안녕하십니까, 열정의 여신 윤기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아, 기업 대출 상품, 아, P2P 중에 한, 한 종류인 기업 대출 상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요즘에 특히나 좀 질문들을 많이 받습니다. 기존 고객분들에게도 그렇고, 아, 많이 문의 주시는 내용이 뭐냐면, 센터장님, 이제 종잣돈이 좀 쌓였습니다. 또는 센터장님, 목돈이 지금 좀 생겼습니다. 음, 제가 만들어 놨는데 이게 이제, 이거 이제 뭐 해야 돼요? 어떤 걸 해야 되죠? 자, 이런 질문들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음, 윤기웅의 실전금융, 네, 첫 번째 시간으로 아, 실제적인 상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아, 일전에, 일전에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었어요. P2P에 대한 강의를 한번 올렸었는데, 아, 그때는 어떤 전반적인, 아, 이런 부분이다 라는 부분에 대한 설명이었고, 자, 오늘은 실제로 제가 고객분들께 권해드리고 또 많이들 지금 현재 이용하고 계시는, 아, P2P 중에, 아, 기업 대출 상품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윤기웅의 실전금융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아, 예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어떤 부분이냐. 자, 은행, 아, 기업대출 상품, P2P 중에 기업대출 상품이 어떻게, 어떤 구조를 가지고 있는가 일단 먼저 설명이 선행이 되어야, 될, 되어야 할 것 같은데요. 은행에서 하고 있는 예대차 마진이란 구조와 굉장히 흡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해하시기 편하게 가장 먼저, 아, 은행에 대한 부분, 은행이 어떻게 해서 수익을 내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아, 많이들 아시겠지만 한 번 더 짚어보고 가는 시간으로, 아, 먼저 설명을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은행 예대차 이율입니다. 자, 은행에서 어떤 식으로 수익을 발생시키냐. 자, 고객분들이 보통 은행에서 하시는 상품이 뭐가 있죠? 대표적으로 예적금이 있겠죠? 아, 한번 예금의 경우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고객분들께서 예금을 예치를 했습니다. 은행에. 네, 많이들 하고 계시죠? 그럼 은행에서는 고객분들께 이 예금에 대한 이자를 드려야 되죠. 어떻게 드립니까? 은행은 고객분들이 넣은 예금을 다시 어떤 대출을 필요로 하는, 자금을 필요로 하는 기업에 예, 대출을 해줍니다. 대출을 해주고 이 기업에서 받은 이자의 일정 부분을 다시 고객에게 드립니다. 아, 그러면서 예금이 완성이 되겠죠. 아주 심플한 구조입니다. 고객분께 예금을 받아서 그 예금의 자본을 가지고 기업에 돈을 빌려준 후 아, 기업에서 주는 이자를 일정 부분 고객분께 드립니다. 자, 이런 구조입니다. 아, 그 사이에 어떤 이율에 대한 차이가 생겨서 은행은 수익을 가져가게 되겠죠. 이 부분이 바로 은행 예대차 이율, 은행 예대차 마진입니다. 자, 은행을 우리가 가보시면 아, 동네에 뭐 예를 들어 뭐 여러 가지 뭐 큰 큰 은행들도 있고, 아, 동네 한두 개씩은 아, 지점 창구들이 다 있죠. 어, 실제적으로 뭐 우리가 씨디기만 이용하러 가시더라도 굉장히 많은 수의 지점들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안에서 일하시는 창구 직원분들이나 어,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으시죠. 자, 은행에서는 그분들을 그냥 쓸 수 없죠. 네. 월급을 드리고 또 건물에 대한 임대료, 어떤 부동산 임대료가 나가게 됩니다. 음, 이런 부분에 대한 비용 소모가 굉장히 사실 많겠죠. 한두 분도 아니고 굉장히 많은 분들의 월급과 지점 임대료, 지점 창구에 대한 임대료가 나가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비용을 소모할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기업에서 많은 이자를 받더라도 고객분들께 큰 이자를 내어 드릴 수는 사실 없는 구조입니다. 맞죠? 네. 그래서 예금 이율 보시면 실제로 아시겠지만 굉장히 작죠. 네. 아, 많은 비용들을 소모해야 되는 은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에 맞춰서 기업 대출 상품 한번 P2P 안에 기업 대출 상품이란 부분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구조는 아까 말씀드린 것과 똑같습니다. 은행 대신에 이 기업 대출을 운용하는 회사가 들어갈 뿐입니다. 말씀드렸지만 고객분께 자금을 유출을 받아서 자, 회사에서는 대출이 필요한 기업에 대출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받아서 고객분께 이자, 이자 원금을 드리게 되겠죠. 굉장히 심플한 구조입니다. 자, 어떤 부분이 좀 다르냐면, 자, 아까 말씀드렸죠. 은행은 지점들, 또 그 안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어떤 뭐 월급, 이런 부분들 굉장히 비용으로 소모할 것들이 많기 때문에 큰 이자를 고객분께 드리진 못합니다. 자, 근데 기업 대출 상품, 어, 피투피의 기업 대출 상품을 운용하는 이 회사는 사실 큰 비용 나갈 일이 그렇게까지 없습니다. 예, 작은 사무실 하나에 총무 업무 담당하는 분들 어, 몇 분, 음, 이런 부분들의 어떤 비용만 소모가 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회사에는 큰 비용 나갈 일이 없습니다. 자, 이로 인해서 어떤 효과가 발생을 하느냐? 기업에서는 조금 더 싼 이율로, 싼 이율로 회사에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거고요. 회사에서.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비용 나갈 일이 그렇게 없기 때문에 더 높은 이자를 고객분들은 받으실 수가 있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셨죠? 기업 입장에서는 조금 더 싼 이자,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높은 이자를 네, 수익으로 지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구조입니다. 구조는 같으나 비용적인 측면 부분 때문에 결론적으로 고객분들은 조금 더 높은 이자에 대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는 그런 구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자, 아까 말씀드린, 예, 설명한 부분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은행의 예대마진 구조와 아까 보여드렸듯이 굉장히 유사합니다. 예, 거의 같죠? 하는 방식들은 피투피의 종류 중에 오직 기업 대출만, 아, 피투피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뭐 개인 간의 개인 거래 이런 부분들도 어, 중개를 하고 있고요. 어, 여러 가지 요새 뭐, 어, 많은 매스컴이나 이런 어떤 뭐 인터넷상에서도 굉장히 많은 정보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피투피가 존재를 하는데, 제가 권해드릴 수 있는, 어, 이 업체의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면 오직 기업 대출만을 운용합니다. 왜일까요? 어, 다른 부분을 못해서가 아니라 기업 대출만을 운용해야 관리가 훨씬 용이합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네. 기업이란 자체는 개인과는 다르기 때문에 개인에 대한 어떤 대출이 굉장히 많아지면 굉장히 관리하기가 사실 까다롭죠. 네. 그만큼, 어, 비용에 대한 소모도 훨씬 더 많아질 거고요. 그래서 오직 기업에 대한 대출만 운용을 한다. 왜? 관리가 용이하고 또한, 아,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부분 때문에 훨씬 안정적으로 고객분들께 이자를, 수익을 지급해 드릴 수 있는, 아, 그런 구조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뭘까요? 일단 어떻든 자, 은행이 하는 방식과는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그냥 기업에서 돈 좀 빌려주세요 이런다고 빌려드릴 수는 없죠. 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자, 기업의 신용만을 보고 대출을 해줄 수 있는, 대출을 해드릴 수는 없죠. 없기 때문에 일단 담보력이 굉장히 안정적이어야 됩니다. 급선무 일 번은 담보력이 있어야겠죠. 담보란 자체가 있어야 됩니다. 어, 아무 기업에나 대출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 기업의 담보로 내가 만약에 채무를 불이행했을 시에, 어, 우리가 가져올 수 있는, 회사에서 가져올 수 있는, 음, 담보 가치가 있어야 됩니다. 맞겠죠? 그래야 예, 손실 없이, 아, 수익과 이자를 거둘 수 있기 때문에 이 기업 대출 상품에서는 전문적인 담보가치 평가 시스템이 갖춰져 있습니다. 대략 굉장히 많은 한 삼십 개 정도의 항목들을 가지고 평가를 하고 있고, 자, 실제적으로 보게 되면 이 담보를 잡았을 때, 자, 말씀드린 건 지금 동산담보 같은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음, 네, 화장품 회사다. 예를 들어, 어, 실제 예입니다. 화장품 회사의 경우, 어, 화장품을 만드는 어떤 공장의 그 기계들이 굉장히 비쌉니다. 굉장히 고가입니다. 네, 저희가 뭐 대출을 해준 담보보다 훨씬 높은 수준의 어떤 그런 기계들을 갖추고 있었을 시, 자, 다른 또 화장품 회사가 있겠죠. 거기에 문의를 해봅니다. 거기에 어떤, 어, 평가 시스템에 의해서 문의를 해봅니다. 자, 만약에 너희들이 이 지금 이런 이런 기계들이 있어.
너희들이 가져갔을 때 어느 정도 줄 수 있어? 어느 정도의 값을 매기고 이것을 사갈래? 했을 때 이미 그 부분까지 다 계산이 되어집니다. 아, 그거 이런 이런 정도의 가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까지 평가가 모두 끝난 후에 아, 대출을 실행하기 때문에 어떤 담보력 자체의 안정성은 무조건적으로 가지고 간다. 이 부분이 선행이 되지 않으면 대출이 나가지 않겠죠, 기업에. 음, 당연한 겁니다. 자, 그래서 담보력의 안정성은 굉장히 신뢰할 만한 정도의 어떤 평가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자, 이런 부분 말씀드릴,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두 번째, 아, 자, 아까 잠깐 설명드렸지만 추심력의 안정성입니다. 추심력. 무슨 얘기냐? 기업에서 대출을 해갔는데 예를 들어 채무를 불이행했어요. 뭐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겠죠. 뭐 자의든 타의든 간에 어떤 의미로건 채무를 불이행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계속해서 그냥 지켜진다면 너무나 자연스럽고 너무나, 너무나 좋은 일이겠지만 그러지 못할 경우도 있다는 얘기죠. 이자 지급이 예를 들어 못하고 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이것을 어떻게, 아까 말씀드린 담보를 어떻게 처리하느냐, 이 부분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막상 담보들은 가지고 있는데 처리를 못한다면 이것은 무용지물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추심력의 안정성 음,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게 있어요. 음, 법적인 부분을 생각하면 많이들 뭐 어느 뭐 이런 부분이 아니다 여러 가지 상황에서 말씀들을 하시죠. 공증 서야 돼. 우리 공증 서야지. 자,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죠. 그런 얘기 쓰는 이유가 뭘까요? 공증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그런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법적인 효력이 어, 완벽히 갖춰지는 게 공증이기 때문에, 자, 일반적으로는 공증만 알고 계시는데 공증은 어떻든 간에 실제로 뭔가에 어, 불만을 가졌을 때, 공증이란 건 어, 뭔가에 불만을 가졌을 때 처리 절차 자체가 소송을 걸게 되면 예를 들어 재판을 거치게 되겠죠. 재판을 꼭 거쳐야 됩니다. 음, 공증의 경우는 그렇습니다. 근데 공증보다 더 윗단계가 있다는 거 혹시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아, 공증보다 더 강력한 강제 공정증서라는 게 있습니다. 이 설명을 드리는 건 네, 이 부분을 가져가기 때문에, 담보를 잡을 때 이 부분을 가져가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겠죠. 강제 공정증서라는 게 뭐냐면, 공증은 아까 말씀드렸죠. 재판을 거쳐야 된다고 했죠. 강제 공정증서는 이미 재판을 거쳤다. 이미 거쳤다 라고 명시를 한 겁니다. 즉 재판을 거칠 필요 없이 강제적으로 네, 추심을 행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자, 시일이 굉장히 단축이 되는 겁니다. 재판 거치면, 재판 실제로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너무나 오랜 기간이 거치게 됩니다. 뭐 짧게는 육 개월, 길게는 일 년, 뭐 제가 오 년까지 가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자, 강제 공정증서라는 걸 쓰게 되면 재판은 이미 거친 겁니다. 어, 그 자체가 되게 단축이 될 수 있겠죠. 즉 바로 추심을 이행할 수가 있는 겁니다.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어떤 부분이 좋습니까? 사실은 강제공정증서 어, 없이 공증만 써도 상관은 없습니다.
단 시일에 걸릴 뿐이죠. 채무를 불이행했을 때 기업에서. 근데 강제공정증서를 쓰는 이유는 뭐냐면 어, 굉장히 예, 비용도 많이 들어갑니다. 실제로 변호사분을 대동해서 법무, 어, 담당 법무법인과 함께 가서 어, 이런 부분에 서류를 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비용도 굉장히 많이 소모가 됩니다. 왜 했습니까? 시일, 아까 말씀드린 시일 단축. 예, 추심을 하게 됐을 때 실제적으로 며칠 안에 모든 게 끝납니다. 야, 고객분들께 이자 지급해 드리는 데 있어서 또는 원금에 대한 어떤 안정성에 대해서 전혀 문제가 없겠죠. 네. 이런 부분 때문에 자, 회사에서는 강제 공정증서란 걸 씁니다. 아, 모든 업체에서 다 그런 게 아니고요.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회사에서는 이런 방법을 써서 좀 더 강력하게 추심력에 대한 안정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입니다. 담보력, 추심력 두 가지 안정성을 모두 갖추고 있다. 자, 이런 부분이죠. 자, 뭐 그런 것 같아요. 네, 구조가 같다 같은 것이 아니다. 따라할 수 없는 인프라 구조. 아까 말씀드린 이런 인프라가 아, 모든 P2P 업체가 그렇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사실 어, 너무나 많은 P2P 업체들이 있기 때문에 뭐 제가 하는 어떤 업무적인 특성상 음, 제 역할이 이런 거라고 봅니다. 아, 일반적인 분들이 어떤 뭐 투자나 또는 어떤 수익을 거두기 위해서 하는 여러 가지 금융상품들을 모두 다 가서 직접 해서 내가 이 부분이 어떻게 되는지 다 알 수는 사실은 불가능이죠, 거의. 이 일을 하고 있지 않는 이상은 사실은 그렇게 할 수는 없죠. 내 일도 지금 바쁜데, 네, 그렇게까지 할 수는 없습니다. 뭐 제가 있는 이유가 그런 부분이겠죠. 어, 제가 어떤 유용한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들이 지금 괜찮은, 괜찮은 구조로 시장에서 자리를 잡고 있다. 이런 부분이 있으면 제가 먼저 가서 네, 업체들 여러 군데를 둘러보고 어, 그 중에 어, 저만의 어떤 평가로 인해서 평가를 해보고, 제일 중요한 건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아, 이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대표의 어떤 도덕성, 네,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뭐 자리도 가져보고 밥도 먹어보고, 자, 이런 부분들을 거치고 제가 실제로 이 상품에 대해서 어, 실제로 제가 먼저 또 해보고, 뭐 다년간에 몇 년간에 어떤 이런 것들이 갖춰졌을 때 저는 제 고객분들께 아, 안정적으로 갈 수 있으니 아, 이런 부분은 고객분들께서 원하신다면 한번 해보십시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네, 목돈 운용 부분에서요. 아, 이런 부분은 제가 안정적인 부분이 지금 충분히 갖춰진 것 같으니까 이런 부분을 네, 권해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다년간의 어떤 인프라 구조를 제가 옆에서 보고 제가 직접 해보고 아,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에 대한 평가가 이미 끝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당연히 말씀드릴 수 있겠죠. 안정성이 기반이 되어 있지 않다면 사실상 제 입장상 음, 안정성, 아무리 좋은 수익률을 거두고 아무리 뭐 이런 기대 수익률이 있다 라고 하는 상품이 있다고, 있다고 하더라도 저는 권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사실 안정성이 기반이 되어 있지 않다면. 아, 이 부분 한번 설명드려보고 갈게요. 자, 은행 예적금 제외하고 사실 리스크가 없는 상품이라는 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좀 더 깊게 들어가 보면 예금 적금도 리스크는 있습니다. 어떤 부분입니까? 자, 예금자 보호가 된다고 하죠. 오천만 원까지만 예금자 보호가 됩니다. 그 이상은요, 예금자 보호 전혀 안 되는 거죠. 예적금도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하는 겁니다. 어떤 금융상품이건. 하지만 우리 예적금은 왜 안전하게 믿고 합니까? 자, 그 부분에 대한 어떤 리스크를 자, 은행에서는 이미 다 감, 어, 감수를 할 수 있다. 이런 판단, 이런 어떤 부분이 저변에 깔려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적금을 이용하고 있죠. 다른 부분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어떤 리스크가 있습니다. 음, 제가 말씀드린 항상 있다고 말씀드릴게요. 근데 이 리스크를 어떻게 쳐낼 수 있느냐, 이 부분이 사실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금융상품에서는. 이 리스크를 어떤 방안을 가지고 어떤 방향으로 내가 어떤 구조를 가지고 쳐낼 수 있느냐, 아까 설명드렸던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리스크를 쳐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평가는 이미 다 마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많은 업체들을 가보고 많은 곳들을 다 경험을 하면서 실제적으로 고객분들께 감히 권해드릴 수 있는 사실 업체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실제적으로 어떤 부분에서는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잘 하고 있다고 해도 잘 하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과연 이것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한 판단이 있기 때문에 그 수많은 업체 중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이 기업 대출 상품만을 다루는 이 업체는 네, 그 부분에서 모두 패스를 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래서 지금 제 고객분들께 그리고 여러분들께 지금도 권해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말씀드렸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네, 안정성. 일 번도 안정성, 이 번도 안정성, 첫째도 안정성, 둘째도 안정성이 기반이 되어 있어야 그 어떤 부분에서건 리스크는 존재하지만 이 리스크를 어떤 방안으로 칠 것이냐, 하나하나 없앨 것이냐, 이 부분을 아까 앞에 보여드린 담보력, 추심력, 그런 인프라가 이미 구조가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 안정성은 오직 기반이 되어 있고 이 상품에서 오직 안정성에 초점을 맞췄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담보 규모, 아, 담보 규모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아, 아까 구조는 이미 다 설명을 드렸는데 과연 이 부분이 그러면 실제적으로 어떻게 되고 있나요? 자, 회사에서 예를 들어 기업에서 삼억이란 자금을 대출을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아까 말씀드렸던 어떤 음, 담보력의 어떤 적정성이나 이런 부분도 이제 평가 다 마쳤다고 가정을 하고, 그러면 이 기업에서는 최소한 담보로 잡을 수 있는 담보 금액 자체가 사억에서 오억은 있어야 됩니다. 맞겠죠? 삼억 빌려준다고 이 가치가 삼억이면 예를 들어 어떤 담보에 대한 경매를 치는 상황, 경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나 경매, 네, 경매를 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되게 되면 아무래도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것보다 훨씬 높은 액수의 담보에 대한 네, 제공을 받아야 됩니다. 기업에서는 그렇게 해야 네, 회사에서 돈을 대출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삼억의 기업 대출 시 기업의 담보로 잡는 금액은 사억에서 오억 정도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런 부분에 대한 이미 평가를 전부 다 하고, 어, 실제로 그럼 기업에 추심 행사할 경우가 생겼다. 예를 들어 채무를 불이행했다. 어, 이자 지급이 안 됐다. 자, 언제든지 가서, 아, 추심해서 예를 들어 뭐 그것을 다른 회사에 동산담보기 때문에 다른 회사에 구매를 요청하거나 또는 경매를 하게 되면 그래도 예를 들어 사억에서 사억 오천 정도는 남겠죠. 네. 삼억에 대출을 해줬는데 사억에서 사억 오천이 남는다. 그러면 뭐 고객분들께 이자 지급할 건 다 해드리고 회사에는 사실 자금이 남는 구조가 됩니다. 리스크에 대한 부분은 많이 굉장히 어 제가 생각할 수 있는 선에서는 모두 없앴다, 쳤다, 이런 구조로, 이런 방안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자, 기업의 이행 불이행에 상관없습니다. 이행을 하면 그냥 그 이자 그대로 네, 고객분께 드리고 회사에서 예, 비용 쓰고요. 어, 이행을 하면 뭐 자연스럽게 그냥 흘러가면 되는 거고, 불이행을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담보에 대한 행사를 하게 되면 네, 회사는 오히려 돈이 더 남는다. 네, 자금이 고객분께 이자를 드리더라도 더 많은 금액이 남을 수 있다. 자, 이런 부분입니다. 즉 기업의 이행 불이행에 상관없이 고객님들께서는 안정적인 이자와 원금의 지급이 가능해진다. 자, 이런 부분입니다. 아, 어떻게 보면 단순한 구조인데 제가 계속해서 왜 구구절절 말씀을 드리냐면 이 구조가, 이 구조를 단순하지만 이런 부분을 인프라를 갖추기는 사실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아, 이 부분을 잘 하고 있는 업체이고 상품이기 때문에 제가 아, 권해드릴 수 있다, 이런 말씀 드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실제 상품 예시입니다. 그러면 자, 마지막 단락까지 왔네요. 네, 앞에 설명드린 부분 다 어느 정도 뭐 그렇게 어려운 개념은 아니죠. 어떤 방식으로 간다, 이런 부분들의 리스크는 이런 어떤 뭐 담보력이나 추심력으로 어, 충분히 구조를 잡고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아, 그리고 이 업체 선정에 이런 부분의 업체를 제가 고객분들께 권해드리기 위해서는 저 자체가 이것을 적게는 일 년 또는 뭐 이, 삼 년 다년간 제가 직접 해보고, 그리고 어, 가서 그 업체 대표들과 어떤 식으로 사업을 영위하고 이 사람이 어떤 방향으로 어떤 비전을 가지고 하고 있느냐, 이런 부분에 대한 판단을 이미 내린 후에 제가 권해드린 거기 때문에 아, 일반적인 분들이 어, 알아보시는 분들, 저는 제 잡이니까요. 일반적인 분들이 가서 알아보실 수 있는 부분보다는 아, 훨씬 더, 더 많은 부분을 제가 캐치를 할 수 있고 평가를 할 수 있다. 자, 이런 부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실제 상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육 개월 만기는 조금 짧기 때문에 자, 세전 구 퍼센트, 세후에 약, 세후에 약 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세금 처리 다 하면 육 개월짜리 상품은 네, 육 점 오 퍼센트의 이자를 연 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음, 십이분의 일로 나눠서 육 개월 동안 그 액수만큼 받겠죠. 자, 일 년 만기는 네, 육 개월보다는 좀 높아야겠죠. 자, 세전 십일 퍼센트, 그리고 세후에는 세금 처리 모두 끝나면 실제로 고객분들께서 받아가시는 이자는 약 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 네. 원천징수 세금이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미 국가에 세금을 낸다는 얘기죠. 그리고 뭐 그런 업체란 얘기입니다. 당연히. 네, 당연히 세금 내야겠죠. 아, 세금 처리가 이미 원천징수로 끝났기 때문에 고객분들께서는 실제로 세금에 대한 부분은 아예 신경 안 쓰셔도 상관없다. 세금 처리 이미 다 끝나고 그냥 가져가시는 부분이기 때문에 세후 약 팔 퍼센트라는 건 그냥 순수익입니다. 순이자. 네, 순이자, 순수익입니다. 음, 세금에 대한 부분은 신경 쓰실 필요 없다. 아, 그래서 문의 많이 오시는 고객분들 중에 어떤 분들이 좀 많이 계시냐면요. 오피스텔 이제 투자, 어떤 뭐 임대, 임대소득이죠. 아, 오피스텔 여러 채를 소유를 해서 그 부분에 어떤 임대를 해서 수익을 거두는, 어, 이런 투자 방법들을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어, 지금 문의를 주시고 많이 들어오십니다. 많이 이용을 하고 계세요. 이유가 뭐냐면, 어, 실제적으로 세금 제하고 뭐 하다 보니까, 어, 오피스텔 임대 사업이 그렇게까지 연 이자로 봤을 때 높은 수익을 내가 들어가는 돈에 비해서, 어, 거두지는 못하더라. 대략 많이 받으시는 분이 계산을 해보면 한 세금 다 제하고 세금 처리하고 육 퍼센트 정도 연, 그럼 좀 적게 받으시면 사, 오 퍼센트 정도, 어, 수준으로 연이자로 봤을 때 사, 오 퍼센트 정도, 많게는 육 퍼센트 이 정도 가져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어, 일반적인 얘기입니다. 자, 근데 또 이런 문제가 있죠. 아, 뭐 생각보다 되게 적은 이자를 가져가는데 실제로, 어, 임대사업을 할 때 공실이 나게 되면 그러면 그 기간만큼 계속 손해죠, 사실은. 음, 임대 투자의 경우의 얘기니까요. 음, 공실이 나게 되면 손해겠다. 그리고 예를 들어 거기서도 집세를 뭐 제때제때 안 낸다거나 뭐 이런 부분이 발생을 하게 되면 사실 뭐 이자 받는 부분을 제외하고 너무 신경을 많이 쓰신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고객분들께서. 음, 내가 신경, 나는 그냥 편하게, 어, 내 자본 가지고 임대사업을 해서 이자를 받고 그렇게 살고 싶었는데 실제로 내가 신경 쓸 일이 생각보다 너무 많더라. 그리고 세금 처리까지 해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실제로 수익도 그렇게 많지 않을 뿐더러 이자 받는 부분도 수익도, 자, 세금을 제하고도 그렇게 수익도 많지 않지만 예를 들어 내가 또 신경 쓸 일까지 너무 많아지니까 그렇게까지 효용성을 몇 년을 해보니까 못 느끼겠다. 자, 이런 분들이 많이 문의를 주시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네, 이 상품 쪽으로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자, 말씀드렸죠? 세금 처리를 이미 끝내고 약 팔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매달 드리기 때문에 네, 팔 퍼센트의 이자를 십이분의 일로 해서 대략 영 점 육칠 퍼센트 정도 약 되겠죠. 그 부분을 매달 이자를 지급을 해드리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많이 이용하셔. 난 이것저것 뭐 건드리기도 싫고 신경 쓰기도 싫어. 그냥, 그냥 받고 싶어. 이런 분들이 어, 하지만 안정적이어야 돼. 어, 라는 말씀들을 하시는 고객분들께서 가장 많이 이용하고 계십니다. 현재 말씀드렸죠. 세후 세금 원천징수 처리 다 끝나고 회사에서는 십일 퍼센트를 내려드리는데 세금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세금 처리를 회사에서 미리 해드리고 세후에 약 팔 퍼센트 정도의 이자를 네, 가져가신다. 근데 이것이 십이분의 일로 쪼개서 일 년 만기니까요. 매달 매달 이자가 예, 들어오는 그런 구조입니다. 네. 자, 실제적으로 그러면 매월 이자 지급이죠. 일 년 만기 일억 예시로 봤을 때 얼마가 들어올까요? 이자가 약 뭐 약 팔 퍼센트니까 일 년으로 보면 팔백만 원의 이자죠. 내 원금 제외하고 이자만요. 뭐 월로 쪼개 보면 매월 약 한 육십칠만 원 정도. 그러니까 일억을 넣으시면 대략 육십칠만 원 정도가 매달 매달 임대소득은 아니지만 임대소득처럼 이 대출에 대한 이자로서 회사에서 지급을 해주는 그런 구조입니다. 음. 그래서 일억에 육십칠만 원이면 삼억이면 칠십삼, 한 대략 이백만 원 정도 되죠. 네. 어, 뭐 그렇게 이용하시는 분들도 꽤 있습니다. 삼억 정도 넣으셔서 이백만 원씩이면 생활비로는 아, 크게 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어, 뭐 말 그대로 자본소득이시죠. 어, 뭐 오십 세 이후에 어떤 은퇴를 지금 하고 하시거나 또는 어떤 목돈, 뭐 퇴직금이나 이런 목돈이 들어왔는데 이런 부분을 내가 좀 이자를 받고 싶다. 아, 이런 분들이 현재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시고 삼억에 이백만 원 정도, 뭐 생활비는 전혀 문제 없는 부분이니까 아, 좀 더 속편하게 그냥 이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네, 많이들 이용하고 계시고 지금도 어, 계속해서 그렇게 잘 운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설명은 <laughs> 다 드렸습니다. 네, 오늘 처음으로 윤기웅의 십칠 년차 재무상담 윤기웅의 실전금융편, 네, P2P 중에서 기업 대출 상품에 대한 부분 아, 설명을 드렸습니다. 음, 좀 더 많은 것들을 담고 싶었는데 실제적인 상품이다 보니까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하시기에는 편하게 제가 설명을 드렸지 않나 한번 <laughs> 생각을 해봅니다. 네, 맞죠? 또 다음에 어떤 요청들이 있으시면 어, 뭐 제가 생각한 강의안들이 여러 개 있지만 일단 순서를 조금 바꾸더라도 실제적인 부분 지금 먼저 하나 설명을 드렸고요. 또 조만간 윤기웅의 실전금융 자, 이 탄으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정의 신 윤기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